78번 문제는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의 개수가 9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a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절대값을 포함한 항이 한 변에 모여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부등식을 풀어줄 수 있게 되고, x에 대해서 정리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부등식의 해가 나옵니다. 이때 모든 정수 x의 개수가 9가 되도록 한다고 했고, a 값은 어차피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가능한 x의 정수의 개수를 세는 방법은 a 플러스 8에서 마이너스 a 플러스 6을 빼준 다음에 지금 둘 다 등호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1을 더해주는 방식으로 구해주면 되고, 그때 이 개수가 9가 되도록 한다고 했기 때문에 a 값을 구해주게 되면 a는 3이 되게 됩니다. 따라서 답은 3번입니다.